시간이 짧아서 여기까지만 방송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와, 이봐라, 이봐라, 이봐라. 야, 이 뭐야 이거? 쌍추가 이 살짝 썩은 것 같은데. 뭐 먹고 안 죽겠죠? 예.
절벽.
아, 이거 뭐 먹을 수 있겠네 이거. 와, 이거 너무한데 이거. 안 먹어보자.
야, 다른데? 절벽에다 만들어놨지. 저 나무 봐. 야, 저 근데 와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
와, 어, 음, 어마어마해, 어마어마해. 진짜 나오네. 와, 제가 진짜 멸치를 좋아하거든요. 네, 그냥 쌍추도 좋아해요. 네, 쌍추에 쌈을 싸먹는 걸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그래요. 네.
아,
배추도 좋아하고. 배추에는 쌈장이지. 남자애가. 배추는 쌈장이 남자애가.
아니, 소녀 팬들이 엄청 까르르 하더라고.
와.
아, 뭐야, 여기 뭐 다른 거 있네. 여기는.
와, 대박.
네팔은 4월 중순에 새해 시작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네팔이 원래 새해 축제를 되게 성대하게 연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새해가 되기 전부터 그 분위기를 이렇게 미리미리.
새해라서 옆 동네 마을 사람들 다 모아서 잔치하는 그런 거. 재밌겠는데 여기는 또.
아, 자, 여러분, 여기까지 방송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.